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생각의 주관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적인 세계의 생각과 사고와 그 관점만으로 바라보면 어둠의 주관권이요 사망의 주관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영으로 바라보고 뜻으로 바라보면 생명의 주관권이요 빛의 주관권이라고 바라봅니다. 스스로 육체만을 바라보면 지금 당장의 현실과 위기 속에 갇히기 때문에 그 병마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집니다. 자신의 인생이 육체만을 중심한 인생인 것을 육체만을 중심으로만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과 생각과 사고를 버리지 않으면 지금 나에게 주어진 현실의 위기와 병마의 문제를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병의 뿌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부터 이미 시작되어졌기 때문에 보이고 드러난 증세와 증상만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다툰다면, 지금 당장의 수술과 항암과 방사선만 쫓는다면 지금 당장은 보이는 암세포를 제거할 수 있고 보이는 병마를 잠잠게 할 수는 있을지언정 근본되고 본질적인 그 뿌리의 원점은 해결하지를 못합니다. 한번 바꿔야지만 산다고 했으면 그 어떤 상황과 환경이 왔어도 반드시 바꿔진 그대로, 전환된 그대로의 식생활과 생활의 습관과 삶의 방식과 생각과 사고로도 살아야지만이 그 삶의 틀을 바꾸고 그 삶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바꾸기를 싫어하고 변화하기를 싫어하면 지금 주어진 삶의 풍랑과 파도와 그 어려움과 위기의 안에 갇혀서 자기도 모르는 중에 그 어둠의 주관권에서 불행과 불신과 의심과 의문과 원망과 원성과 불평과 불만과 남탓과 고통과 고난의 세계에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빛이 있는 곳에 그 마음이 생각이 놓여 있으면 지금 당장 주어진 현실의 위기와 병마의 고통도 아, 더 이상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생각과 사고를 그 어둠 속에 가둘 필요가 없습니다. 생각과 사고를 그 사망의 주관권에 버려둘 필요가 없습니다. 스스로를 내려놓고 스스로를 바꾸고 변화시켜서 그 생각의 주관권을 벗어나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과 선평의 감사의 주관권으로 가야 됩니다. 육신은 비록 병들고 아픈 것이 사실이지만 그 사실에 물체의 환경에 매이고 갇힐 필요가 없습니다. 내 마음은, 내 생각은, 내 영혼은 이미 치유된 것만을 바라보고 이미 치유된 그대로만 살아버리면 나의 유전자의 설계도는, 나의 세포의 운명은 내 생각과 사고와 마음의 중심에 그대로 흐르게 됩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때가 되면 길어야 십 개월 안에 다 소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병든 세포, 손상된 세포, 암세포도 가만히만 둬도 자가포식 오토파지를 통해서 자가 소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 태어난 나의 생명의 세포가 정상으로만 건강하게 파워 있게 면역력 있게 태어난다면 내 몸에 있는 병마의 덩어리도 때가 되면 저절로 다 떨어져 나갑니다. 고로 내 삶의 방식을, 내 생각을, 내 사고를, 내 안에 가두었던 나의 마음을, 나의 인식만 바꿔서 완전하게 전환하면 얼마든지 지금의 고통과 아픔과 위기를 바꿔갈 수 있고 전환할 수 있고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시작과 마지막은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스스로 힘들어하고 버거워하며 어려워하고 고통스러워하면 그 마음의 심령의 고뇌와 아픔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 응어리졌던 그 생각, 그 미움, 증오, 불신, 의심, 그 답답한 마음의 응어리 화를 풀어내야지만이 병의 근원이, 병의 뿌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고로 그 생각에서, 그 마음에서, 그 관점에서부터 스스로를 바꾸고 변화시켜야지만이 물이 위에서 흐르듯 흐르던 것처럼 뭉쳐있고 고여있는 그 마음의 기운을, 그 고인 피를, 산증을, 독성을, 노폐물을 배출해야지만이 저절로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최첨단의 자가면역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자연의 이치를 따라, 하늘의 뜻을 따라서 스스로를 내려놓고 스스로를 변화시켜서 생명이 사는 길을 택하고 스스로 그 생각과 사고를 온전케 하고 완전케 할 때 그 어떤 병명과 상관없이 그 모든 병은 다 치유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의 주관권을 땅에 매이지 말고 육체에 매이지 말고 하늘 앞에 빛의 주관권 안에 늘 거할 수 있는 마음의 중심과 긍정과 성평과 감사가 넘칠 때 우리 몸과 마음의 그 모든 병은 저절로 치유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내 마음에서부터 이기고서는 축복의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